화면 다시 연결할게요. 네, 화면. 화면. 자, 이제 소리랑 화면 나오시죠? 네. 뭐. 자, 됐다. 자, 여태까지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에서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1층이라고 했죠. 1층이 컨트롤러 사는 곳, 2층이 서비스 사는 곳, 자, 3층이 DAO 사는 곳인데, 여태까지 일을 얘가 다 했다가, 네, 일을 양으로 나눈 게 아니에요. 일을 일의 종류별로 나눈 거죠. 어떠한 순수한 비즈니스 로직 같은 거는 얘가 다 담당하고, 얘는 철저하게 뭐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1차원적인 일만 하는 거예요. 고객이 뭔가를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왔다. 뭐 예를 들어서 너 아이디 갖고 와. 혹은 아이디를 얘가 뭘 입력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문장으로 입력한다? 그럼 뭐예요? 그러면 그 아이디 문장으로 입력하면 안 돼. 뭐 이렇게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쵸? 그 다음에 모든 일을 다 서비스한테 위임합니다. 자, 그런데 서비스도 지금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어디 갔어? 서비스는요, 이렇게 데이터를 지가 관리하고 보관하고 유지하는 그런 일을 하면 안 돼요. 서비스는 이런 1차원적인 일은 또 누구한테 요청해야 된다? 얘 조수가 또 있습니다. 바로 DAO예요. DAO가 뭐냐면은 Data Access Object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어디 데이터가 있다고 한다면은 데이터에 그 서비스가 직접 접근하는 게 아니라 DAO한테 시키는 거죠. 야, 저 데이터 갖고 와. 이 데이터 갖고 와. 그러면은 얘는 단순히 창고 관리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되게 1차원적인 일을 하는 거예요. 어떤 데이터 가져온다. 어떤 데이터 지운다. 수정한다. 삭제한다. 네. 그래서 DAO를 만들 겁니다. DAO는 뭐라고 할까요? Article DAO, article에 관련된 데이터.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가 .dao라고 할 거예요. 저장. 요 클릭, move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component. 물론 서비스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component. 얘는 서비스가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article 서비스에다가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private article DAO. 그냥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article DAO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원래는 여러분 아시죠? 원래는 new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auto wired를 할 거예요. 그럼 알아서 스프링이 적절한 객체를 연결해 줍니다. 네. 근데 네, 이거 하려면은 이거의 대상이 되려면은 연결 대상이 되려면 꼭 이걸 붙여줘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데이터 유지는 누가 하면 되는 거예요? 모든 데이터 관련된 건 DAO가 해야 됩니다. 이런 것도. 그래서 저는 서비스에다가 없어야 될 것들을 다 뺄 거예요. 자, 이런 것도 다 DAO. 단순 데이터 처리 이런 것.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세요. 서비스 입장에서는 서비스가 누구한테 요청을 받아요? 컨트롤러한테 저 게시물 한 개만 주세요라는 요청을 딱 받아요. 자, 그러면 서비스는 그거를 지가 찾는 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은 DAO한테 시키는 게 맞을까요? DAO한테 시키는 게 맞는 거예요. DAO한테 이렇게 시켜야죠. Article by ID 하셔도 되고 뭐 ID 하셔도 되고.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계층 관계를 사장이 부장한테 시키면 뭐예요? 부장이 과장한테 시키고 과장이 대리한테 시키고 대리가 네, 사원한테 일 시키죠. 그 다음에 사장이 하는 말은 뭐예요? 추상적인 말이죠. 사장이 뭐예요? 저기다 건물 짓자. 그러면은 부장이 과장한테는 어떻게 해요? 좀 더 구체적인 말을 하는 거죠. 여기에 이 돈을 뭐냐, 이 예산으로 누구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건물을 짓자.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갈수록 좀 더 뭐예요? 뭐 구체적인 말이 되는 거고 위에 나오는 말일수록 좀 추상적인 말이 되는 건데, 자, 어쨌든 지금 컨트롤러가 서비스한테 요청하면 서비스는 그대로 뭐예요? DAO한테 요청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다 없애. 없애고 당연히 DAO에 이게 없겠죠. Create 합니다. Create 해가지고 찾는 거죠, 이렇게. 왜 이래 이거. 이렇게. 나중에 가면 여러분 DAO도 데이터를 직접 관리하진 않을 거예요. DB에서 가져다 쓰는 그런 걸로 바꿀 건데 일단은 DB가 없으니까 DAO는 get article이라는 명령을 받으면은 찾아서 있으면 return하고 없으면 언제 이거 왜 이런 거야? 됐다. 자, 그 다음에 get articles. Get articles는 뭐예요? 데이터를 달라는 거잖아. 하지만 여러분, 서비스는 데이터 관리하는 그런 녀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다 그대로 잘라내기 합니다. 잘라내기 해요. 잘라내기 해서 요거 DAO한테 넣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add. 잠깐만. 저장을 하면은 이제 여기서 뭐라 하겠죠. 컨트롤 1. 요거 클릭한 다음 컨트롤 1 눌러서 만들면 돼요. 자, 이제 이런 데이터를 달라는 요청을 서비스가 받았어요. 그럼 서비스는 그걸 그대로 누구한테 토스하면 된다? article DAO한테 그대로 토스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야, 들었지? Get articles 한 다음에 여기다가 search type과 search keyword. 그럼 얘가 알아서 데이터를 정리해가지고 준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자, 데이터 추가. 데이터 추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데이터 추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article DAO한테 네, add라고 하겠습니다. add. 뭐라 그래요? Title과 body, 그다음에 int id 이렇게 넘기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 이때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니, 그럼 서비스가 하는 일이 뭔가? 초반에는 여러분 얘가 하는 일 없이 정말 얄미워 보이죠. 왜냐? 얘는 지한테 일 받으면 뭐예요? 그대로 다 지 부하한테 그대로 시키잖아요. 초반엔 그렇습니다. 초반에는 프로그램이 간단하기 때문에 서비스가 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할 거예요. 이러려면 서비스를 왜 만들지? 바로 컨트롤러에서 DAO 해도 되겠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네, 이 규칙을 지켜야 돼요. 컨트롤러는 오직 서비스한테만 말할 수 있고 서비스는 오직 DAO한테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delete도 네, delete도 어떻게 하죠? Delete article.
Article DAO한테 delete 이렇게 넘길게요. 넘기고 컨트롤 1 눌러서 여기서 삭제가 됐다. 그러면은 여기는 return true를 넘기고 삭제가 안 됐다. Return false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결과를 이렇게 받고 만약에 그리고 그쵸, 또 화면 안 나온다는 카톡 아니겠죠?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니까 DAO한테 시켜가지고 DAO한테 야 이거 삭제해. 그럼 DAO는 네, true false return 합니다. 여기서 result 데이터를 return해도 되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삭제가 됐다 그럼 true, 아니면 false. 그러면 그거 보고서 요 결과를 보고서 삭제가 안 됐구나. 그럼 보고서 작성하는 거죠. 야, 실패했어. 그 다음에 삭제가 됐으면 뭐라고 하죠? 여기서 이렇게 되게 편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요거? 네, 좋아요. 그 다음에 delete article이라. 다른 것들은 다 그냥 article 안 붙었는데, modify article, add article. 이거 좀 통일하는 게 좋겠다. 아무튼 나중에 하고. 자, modify도 이제 어떻게 할까요? Modify도 article DAO한테 야 수정해 이렇게 넘기는 거죠. id랑 title이랑 body 줄 테니까 네가 수정해. 그럼 얘가 알아서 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그 다음에 이 통일하겠습니다, 여러분. Add를 요걸 add를 add article로 바꿀게요. 이거 바꾸는 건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클릭한 다음에 Ctrl Shift R 한 다음에 add article 엔터를 딱 치면은 관련된 게 한 번에 바뀌어요. 그냥 바꾸면 여러분 다른 데서 오류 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Ctrl Shift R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거 한 다음에 엔터 치면은 얘가 관련된 걸 한 번에 바꿔줍니다. 여기도 Ctrl Shift R 눌러서 modify article 이렇게 바꿀게요. 여기도 Ctrl Shift R 눌러서 modify article, 그 다음에 삭제도 Ctrl Shift R 눌러서 delete article. 그러니까 뭔가 문장 구조가 통일돼 있잖아. get article, add article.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Eclipse 좋은 기능이죠. 그럼 여기서 다 바꾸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깔끔한 계층 구조가 보이나요? 컨트롤러는 뭐예요? 무조건 고객에 대한 요청 받아가지고 정말 필수적인 체크만 하고서 모든 걸 서비스한테 넘기고, 네, 실제로 여러분 컨트롤러는 DAO가 존재하는지도 몰라요. 그렇게 그걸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서비스는 누군가한테 요청을 받으면은 그거를 네, 자기가 할 건 자기가 판단할 건 자기가 처리해요. 네, 디폴트 값이 title body다 이런 건 자기가 처리하고 그 외에 모든 데이터의 단순 저장, 수정, 삭제 이런 거는 뭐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DAO한테 넘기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자기가 하는 거는 다 처리됐으면은 그거에 대한 보고서 쓰는 거 정도? 네. 자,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 DAO가 보고서를 쓰고 그 보고서를 얘가 받아서 이렇게 뭐 return하는 그런 것도 상관없습니다. 네. 자, 아무튼 git status. 자, 게시물 DAO 도입.